그래서 공매도로 하는 거는 공매도 초보. <laughs> 어, 근데 이제 그럴 때 들어가는 게 일반적으로 좀 확률이 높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또 <laughs> 몽고에서 왔고마이.
아유,
야따라이 와구마이.
이 시가 약간 조선족 말투가 되는데.
왔다메 와브로스.
민망해.
요즘 제가 사투리가 나쁘지 않습니다.
아, 인터넷으로 이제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인터넷으로.
예, 배우고 계십니다.
오늘 무슨 주제지?
이번 주 수요일, 그러니까 엊그제잖아요.
네. 음.
기사가 나왔는데 산타랠리 오를 만큼 올랐다. 단타 개미들이 곱버스를 폭풍 매수했다.
어.
이런 이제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코스피 이백 선물지수의 두 배 하락하는 이티에프에 대해서, 그렇죠.
전설의 곱버스.
그 곱버스라고 부르는데 그거를 지금 개인들이 폭풍 매수하고 있다.
아.
그런 내용입니다.
저는 이제 처음에 주식 투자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티에프에 대해서도 잘 몰랐고 인버스라는 거에 대해서도 몰랐는데 이제 아무래도 스터디 같이 하고 하다 보니까 어 이런 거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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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숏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도 많이 했었고 근데 이제는 그냥 현물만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도 인버스로 된 이티에프 상품을 통해서 시장의 하방 포지션을 좀 잡기가 좀 수월해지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특히나 이제 이십, 삼십 대 남자분들 사이에서 숏이
어. 이십, 삼십 대를 <laughs> 자극시키는
대구남녀도 얼마 전에 숏 이티에프를 들어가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네. 이차전지 이티에프를 들어갔는데 어제 그냥 약보합에서 잘라냈어요.
인버스 상품을. 어.
왜냐면 요새 제가 이차전지에 대한 글을 계속 쓰고 있거든요.
음.
네.
리포트를 보고 그 산업 리포트를 분석하는 걸 쓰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는 조금 한번 반등이 나올 때가 됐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정산을 했는 거고, 그리고 어제 좀 특이한 거를 봤어요.
어.
어제 반도체가 정말 많이 내렸거든요.
음.
근데 지수는 버텼어요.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차전지뿐만 아니라 인버스에 대한 부분을 기관이랑 외국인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뭐 예를 들어 선물 포지션 이런 걸 잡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음. 네.
반도체가 어제 꽤 많이 누르더라고요. 개별 종목 같은 경우 오 퍼센트에서 막 팔 퍼센트까지 누르는 기업들도 많이 나왔는데 지수를 보니까 플러스더라고요. 어, 뭐지?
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어설프게 나도 여기에 이십 대 삼십 대 동참하면 안 되겠다.
어.
<laughs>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서. 근데 제가 경험상으로는 짧은 경험이지만 이런 뉴스가 나오면 대부분 어느 정도 바닥이 왔다고 보거든요.
어.
인버스에서 수익을 낼 때는 어느 정도 지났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음.
네.
지금은 이제 지수 플레이는 크게 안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역사적으로 개미들이 인버스를 사서 돈 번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사실 많은 이십, 삼십 대, 뭐 저도 <laughs> 그 중에 한 명이지만 <laughs> 제가 거기에 한몫하고 있긴 한데 <laughs> 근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인버스 투자하는 거는 그렇게 추천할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롱으로 먹는 거랑 숏으로 먹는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숏으로 먹는 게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롱으로 하는 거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은데 숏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중간중간 반등이 되게 강력하다고 할까요?
그렇죠. 맞아, 맞아.
그럴 때 좀 손실을 버텨내지 못하고 잘라내시거나 난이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기대 수익도 그렇게 좋지 않고 이십, 삼십 대는 왜 환장하는가? 어, 이십, 삼십 대 남자애들은 다 우리 또래잖아요.
음. 네.
이십 대는 아니지. <laughs> 저보다 동생입니다. 이 친구가 어립니다.
아, 그런 동생입니다.
저도 궁금하긴 해요. 왜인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이십 대 어떤 공격적인 투자를 좀 대표하는 포지션이잖아요.
그치, 그치.
모든 파동을 다 먹고 싶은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롱도 먹고 숏도 먹고.
빠르게 부자가 되고 싶다. 롱만 먹으면은 하나인데 숏 먹으면은 두 배네?
어. 어.
이거 위아래로 다 발라먹어볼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요거는 조금 주식으로 돈 벌어본 사람들 마인드인 것 같고, 저 같은 경우 돈을 못 벌어봤잖아요.
어. 네.
이거 뭐냐면 내가 사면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어.
아, 시장은 내려가는구나.
<laughs>
<laughs> 근데 내려가는 거에 투자할 수가 있네? 야, 그래.
어.
어차피 안 될 거 이거다.
음. 그것도 일리 있다.
내가 느끼기엔 어떠냐면 일반 투자자들이 오르는 걸로 돈 버는 사람들은 꽤 많잖아.
음. 음.
근데 이제 그거 말고 다른 사람들이 낙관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에서 근데 이거는 이래서 안 되고 이건 저래서 안 되고 약간 되게 분석적이고 날카롭게 보고 그래서 얘는 못 올라가 내릴 거야 하고 실제로 하방으로 베팅해서 돈 먹는 사람들 보면은 되게 더 뭔가 멋있어 보이잖아.
음. 음.
낭만도 있어요.
낭만이 있어.
낭만이 있어 보여요.
아, 맞아, 맞아.
그 느낌이. 예.
제가 낭만 트레이더잖아요. <laughs> 제가.
근데 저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제 친구들이랑 술을 마시면 손실을 봤을 때 제일 즐거워요, 친구들이.
어.
수익을 보면 반대로 별로 안 즐거워해.
어.
어.
그러니까 앞에 축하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려가라, 내려가라, 내려가라. 약간 이런 느낌. <laughs> 그래서 오히려 저는 돈을 벌었는데 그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따라 사면은 그때는 내려오는 경우가 더 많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막 자랑을 하고 있잖아요.
음.
수익을 냈다 뭐 이러니까 얘가 지금 수익 냈으니까 이제는 고점이다.
음. 네.
약간 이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사람들이 많이 똑똑해지더라고요.
좀 그런 것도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 약간 반발심이나 반골 기질이 좀 있는 편인데, 뉴스나 사회 돌아가는 걸 보다 보면 조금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이거나 사회에서 좀 지위가 있으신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어 이거 이차 전지 뭐 이런 이런 사업이고 이거 길게 했으면 좋겠고 막 이런 분위기가 되게 만연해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딱 그런 거 보면 나는 내가 내 맘대로 판단하고 싶은데 왜 자꾸 나한테 어떤 가치 판단을 부여하려고 하지?
어. 음.
반대로 행동하고 싶은데 이런.
반골기지.
맞아.
예, 그런.
대부분 그런 분들이 숏을 좋아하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아.
기질적으로. 저도 약간 그런 성향이 있어서 모두가 얘라고 할 때 아니라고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한강 가서 소주 먹고.
진짜 좋은 모습 못 보더라도 죄송하고요. 한 번 더 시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숏 포지션의 장단점, 인버스의 장단점 그런 게 있을까요?
사실 숏 자체로만 포지셔닝 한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이기는 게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계좌의 변동성, 롱만 이제 포지션을 구축한다 그러면은 시장이 하락할 때 계좌의 변동성이 확 커지잖아요. 근데 이제 하방 포지션을 일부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구축을 해놓는다 이러면은 변동성 일부 상쇄되는 거죠. 그런 용도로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사실 가장 모험적이고 이상적인 케이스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숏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제 그런
사백 퍼센트!
네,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운영하기 때문에 깡통차기 딱 좋죠.
어떤 펀드나 되게 적극적으로 큰 금액을 운영하는 기관 같은 곳에서도 헤지, 지금 말씀하신 그런 변동성 완화의 목적으로 숏 포지션을 일부 비중을 좀 잡잖아요.
네. 네.
그렇게 보면 투자를 좀 깊게 공부하고 투자한다고 했을 때 내 포지션의 일정 부분을 내가 보고 있는 view와 반대 방향으로 잡아놓는 게 유용한 투자 방식인가요?
네. 개인적으로 한국 시장에서는 좀 유효하다고 봐요. 저 한국 시장 오래 했잖아요. 벌써 한 십이 년, 십사 년 그 정도 한국 시장에서 보고 있는데, 한국 시장은 우상향하는 <laughs> 시장이 아닌 <laughs> 내가 알기로 아직까지 뭐 앞으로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제가 지난 십사 년 정도 이 시장에 머무르면서 아직도 지수 삼천을 못 넘고 있잖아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제 입장에서는 오르면은 약간 팔아줘야 되고 내리면은 사줘야 되고 이게 저한테는 그냥 디폴트 값이거든요.
음.
근데 미국 시장에서 그게 안 먹히잖아요. 미국 시...
그러니까 장기 투자를 하기보다 적절하게 트레이딩을 섞어주는 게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시장이란 말씀이시죠?
그... 그렇죠. 전 직업적으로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음.
근데 일반 투자자분들 또한 국내 시장에서는 유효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아까 얘기한 대로 이차 전지 그런 것들도 꺾이면 투자할 수도 있잖아.
네.
근데 그런 상품이 기존에 없어서 그랬는데 이번에는 이제 많이 그런 게 열렸지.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은 투자 가능성? 개인들한테도 그런 시장 열어주는 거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어, 저 근데 궁금한 게 특히 이차 전지 부분에 대해서 숏 스퀴즈 시키자 이런 국민적인 움직임이 되게 많이 보였잖아요.
네.
그럼 거꾸로 개인들이 곱버스 같은 걸 막 미친 타는 걸 보고 기관 외국인이 힘싸움으로 그런 포지션들을 스퀴즈 시켜버릴 수도 있다, 이런 것도 가능한 걸까요?
그게 파생시장에서 맨날 일어나요. 개인들이 여기에 뭐 포지션 잡고 있으면 이 포지션 먹으려고 다른 포지션을 크게 구축해서 이 포지션 다 깡통 쳐버리고 이 사람 돈 다 뺏어오고.
진짜 나쁘다.
미국 시장에서는 흔한 일이잖아요. 포지션 터트린다.
맞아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일반적으로 기관들이 포지션 노출 안 하잖아요. 그게 다 그런 이유죠. 포커로 치면은 자기 패를 까는 거니까 패가 노출되면 사람들이 그걸 죽이러 오니까 실제로 많이 일어나는 일이죠.
실제로 그때 게임스탑 예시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게임스탑.
공매도를 내가 이만큼 쳤다. 유튜브로 공개해가지고 개인들이 모여가지고 죽어라. <laughs> 내가 올려줄게. 다 같이 모여가지고. 그래서 진짜 죽었잖아요.
맞아요. 그런 일들이 종종 많이 일어나죠. 그래서 숏은 일반적인 분들이 하고 싶다 그러면은 대중적으로는 지수 이티에프가 있을 것 같고, 최근에는 이제 뭐 이차전지 이티에프 줄줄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 주식 선물 요 정도가 이제 한국 시장에서는 아직 좀 상용화되어 있는 상품이고,
음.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 게 특정 업종, 특정 섹터에 대한 이티에프 이런 게 상품으로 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내가 관심 있게 보고 있던 섹터에 인버스 이티에프가 나온다.
음.
요건 시장에서 좀 어떤 의미인가요?
인기가 많은 업종이죠. 보통 회사들도 인기 많은 걸 이렇게 묶어서 팔거든요. 이차전지 쪽 잘 팔리니까. 그냥 인기가 많은 업종이에요. 그뿐이에요.
어.
어, 도기님이 인기 많은 곳 가서 놀지 마라, 사람 많은 데 가서 놀지 마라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사람 많은 데 가서 놀면은 다친다. 그러니까 이제 고점이 형성된다는 분위기죠.
제가 이번에 그 이차전지 인버스를 들어간 이유도 이십일 일에 에이아이 반도체 이티에프가 두 개가 출시됐어요. 코덱스랑 타이거에서.
음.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시장에서 돈이 제일 많이 들어오는 데는 반도체랑 이차전지다. 근데 이티에프가 출시되면 이티에프의 그 자금의 규모만큼 그 안에 있는 이티에프의 구성 종목 비중만큼 무조건 사야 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건 시장에 돈이 한정돼 있는데 반도체가 이렇게 이티에프 출시하면 반도체로 몰리고 그럼 이차전지는 반대로 내려갈 수도 있겠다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양쪽으로 잡은 거죠.
맞는 말이에요.
내가 생각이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이차전지 이티에프가 손실이 나도 반도체에서 올라올 수도 있고 이게 반대로 될 수도 있으니까 음.
음.
그런 생각에서 잡은 거라서 이차전지 내려가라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롱이랑 숏이랑 구성하잖아요. 그럼 좀 헤지가 돼서 좋은 것도 있는데 만약에 둘 다 터질 수도 있거든요.
맞아, 맞아. 그게 최악이지.
맞아요. 아.
그러면 진짜 <laughs> 멘탈 나갑니다.
어.
네. 그러면 이제 경험이 있어요? 준호님은 경험 있잖아요.
숏으로 손실 본 경우 말씀하셨어요.
그냥
<laughs> 처음에 이제 에코프로 비엠 저도 숏플레이 동참을 했었고 그때 한 번 벌고 또 뱉어내서 결국 최종적으로는 그걸로 이제 한 백만 원 손실 보고 끝나긴 했는데 확실히 난이도가 훨씬 높다라는 느낌을 그때 받아서 그 뒤로는 손 안 대고 있죠.
음. 음.
어떤 점이 좀 난이도가 높다고 느껴지죠?
일단 하락할 정확한 위치를 맞춰야 된다라는 게 훨씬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승은 좀 더 추세적으로 천천히 언젠간 갈 거라는 그 믿음이 있는데 숏은 딱 정확히 그 꼭지를 못 잡으면은 단기적으로 조금 더 올랐을 때 그 계좌 손실이 너무 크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너무 어렵고,
음. 그래서 공매도 전략에서 고점에서 치는 게 아니라 이미 꺾이고, 예를 들면 우리 어깨 판단하잖아요. 오히려 무릎을 깼을 때 공매도를 시작하거든요. 이게 실제로 훨씬 유효합니다. 차트를 우리가 돌려보면은 오십이 주 신고가 거래를 하듯이 오십이 주 신저가 거래를 하는 거죠.
그 무릎까지 내려오고 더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해서 그때 숏 진입을 하는 말씀하시죠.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부터 이제 포지션을 모으거나 혹은 오십이 주 신저가일 때 포지션을 늘리거나, 보통 이게 훨씬 더 유효하죠. 그래서 고점에서의 공매도로 하는 거는 공매도 초보. <laughs> 어, 근데 이제 꺾이고 이제 막 계속 딴 거 팔 때, 그럴 때 들어가는 게 일반적으로 좀 확률이 높죠.
저는 이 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실제로 차트를 거꾸로 뒤집어 보거든요. 그림판으로 해서 뒤집어요.
물구나무 쓰면 됩니다. <laughs> 뭘 뒤집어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 <laughs> 물구나무까지.
<laughs> 아이, 물구나무 제대로 보이지. 아, 안 돼요.
아, 머리로 피가 가게 해야 되는구나. 네.
그게 진짜죠.
그래서 뒤집으면 어느 정도 이게 추세가 보이더라고요. 똑바로 봤을 때는 주관적인 생각이 자꾸 생기는데 거꾸로 뒤집으면 어? 상승할 것 같은데? 라고 하면 하락을 할 확률이 더 높은 거예요. 그거는 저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사실 제가 느끼기에 주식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돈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음. 이제 금융 이쪽이 되게 딱딱하잖아요. 음. 그 문화 자체가.
응, 그렇지.
그래서 사실은 막 이런 숏 포지션에 대해 이야기하고 언급하는 것 자체가 그동안은 조금 조심스러웠던 일인 것 같은데
뭐 지금도 사실 이거 우리가 뭐 공매도에 대해서 얘기하기 시작하면 어딘가 이제 레카처럼 끌려갈 수도 있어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언급해주세요. 전 그 스타일이기 때문에 열려 있습니다.
두 분은 이제 거기에 대한 언급을 좀 많이 하시니까 음. 이 숏에 대한 시장의 문화, 분위기 거기에 대한 생각이 좀 궁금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금융위에서도 사실 공매도를 계속 금지해라 이런 얘기 나오면 무시했거든. 근데 이번에는 그게 어쨌든 받아들여지고 있잖아.
네.
그게 이제 개인들한테 얼마나 안 좋은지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거거든. 왜냐면 공매도를 쳤는데 주가가 무한히 상승하면은 빚이 생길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재정정책을 담당하는 기관 쪽에서는 잘 살펴야 되는 거지. 그런 의미가 조금 있을 것 같고, 그렇다 보니까 좀 딱딱해질 수 있지. 근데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다 똑같이 하자 이런 걸 하는데 사실 위험도가 훨씬 크니까 좀 보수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가는 영역인 것 같아. 그리고 최근에 불법 공매도 관련해서 이슈가 많은데 사실 문제가 좀 있긴 하지. 말도 안 되게 뭐 수기로 작성했다 말하니까 <laughs> 이거는 음. 좀 아닌 것 같다 해서 그런 것들은 좀 개선돼야 되는 방향으로 좋게 가고 있는 것 같고, 음. 추후 정책들이 어떻게 변화할지가 난 되게 재밌는 것 같아. 진짜 이렇게 될지는 상상도 못했어. 금융위에서 이걸 받아들인다고? 금감원에서 이걸 받아들인다고? 절대 나는 상상해본 일이 아닌데 음. 개인들의 힘이 그만큼 세졌다. 그런 의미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왜 숏에 환장하고 왜 이십, 삼십 대 특히 남자만 말도 안 되는 수익률 내는 이십, 삼십 대 남자들 <laughs> 그 연령에서 가장 수익률이 안 좋은 플레이어들이잖아. <laughs> 그 사람들이 환장하는 게 숏인데 왜 환장하는가? 좀 그런 것들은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살피고 그거랑 반대로 행동할 필요가 있죠.
안 그래도 inverse 이티에프 출시되고 나서 개인, 기관, 외국인이 추정 누적 손실금의 그래프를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기관이랑 외국인은 조금씩 그걸로 수익을 보는데 개인 투자자들만 그 이티에프 출시되고 나서 그 이티에프를 사가지고 계속 손실만 보고 있는 거예요.
어, 어, 신기하다.
네, 그래서 아, 이게 멋있어 보이지만 위험한 일이다, 그만큼.
그래서 하락론자는 명성을 얻고 낙관론자는 돈을 번다. 이 얘기가 있잖아요. 완전 공감합니다.
저도 롱 숏을 다 하는데 대부분 롱으로 많이 본 것 같아요.
음.
숏으로는 많이 깨지기만 한 것 같아요.
저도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 보면은 숏은 벌었다가 잃었다가 벌었다가 잃었다 이런 느낌이고, 결국 큰 돈을 버는 거는 롱 플레이, 추세적으로 계속 우상향하는 거를 따라다니면서 거래한다거나 잘 꽉 쥐고 있거나 이런 게 이제 큰 돈을 벌게 해주지, 말 그대로 숏은 짧게 지수 대비 방어하고 싶은 목적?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추세적으로 잘 끌고 가서 수익을 내는 거는 어차피 반등 때 다 털립니다. <laughs> 왜 이십, 삼십 대 남자는 공매도에 환장하는가, 그런 얘기들을 우리가 조금 다뤄봤는데 음. 가끔씩 저는 이런 주제를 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저희가 가장 좀 역동적인 투자 주체 중에 하나잖아요, 사실. 뭐 나이로 봐도 그렇고.
그치. 저희가 뭐 알려드린 거는 별로 없지만 그냥 추세에 이제 투자할 수 있는 상품들 그 정도만 이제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여러모로 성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쵸. 뭐 성투가 중요하죠, 제일. 돈 벌.
익절은 언제나 옳다.
옳다. 음.
어쨌거나 돈 벌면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